사업하시는 데는 문이 많이 열리는 걸로 봐야 되고, 그리고 실속이 굉장히 실속을 챙길 수 있는 해가 될 수가 있다.
예.
안녕하세요. 서초구 양재동의 명당 닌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2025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해가 바뀌면은 해돋이 보러 가고 또 정말 연말 연초에 점집에 방문해서 1년 운수라든지 운세라든지 다 보러 오는 시기가 왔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토끼띠 분들의 미리 보는 신년 운세입니다.
네, 벌써 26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또 신점과 영점으로 또 서울에서 정말 유명하신데 우리 토끼띠 분들을 좀 떠올려 보셨을 때 좀 이분들 어떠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느껴지실까요?
네, 음. 우리 토끼띠들은 아, 참 사연이 많은 띠죠.
사연이 많다.
<laughs> 사연도 많고 또 고비고비가 참 많은 고생을 많이 하고 살은 띠가 우리 토끼띠가 아닌가 싶어요.
또 올해가 들어오는 삼재였잖아요.
네.
삼재 때 정말 또 많은 일들이 있었을까요?
저는 이 토끼띠는 평생이 삼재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올해라 더 힘든 게 아니라 늘 그냥 삼재처럼.
음, 원래 이제 마음고생, 몸고생이 많은 띠가 우리 토끼띠예요.
음,
토끼띠들이 정말 한 10% 정도는 대박 잘 살아.
네.
그런데 이제 그 외에 띠들은 어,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 몸고생, 마음고생, 건강으로도 잔병이 많고, 그리고 시달림이 많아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잠을 자고 일어나도 개운한 게 1년에 몇 번 안 되는 띠가 우리 토끼띠예요. 음,
아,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그리고 좀 남들이 봤을 때는 좀 티도 안 날 정도로 그런 것들이 정말 많았겠네요.
네. 어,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가족들도 꾀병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근데 항상 그렇게 그냥 자잘자잘하게 마른 나무 좀 먹듯이, 그렇게 항상 몸이 무겁고, 피곤함을 많이 느끼는 띠가 우리 토끼띠.
음, 예, 예. 아이고.
음,
그렇지만 우리 또 정말 해가 바뀌잖아요. 공기가 바뀌듯이 내년에 그럼 토끼띠 분들이 기대해봐도 좋거나 좀 변화가 있다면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 걸까요?
네네. 음, 음, 음. 토끼띠들은 이제 병오년에 반반이에요.
네, 반반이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확 열리는 해가 이제 우리 토끼띠고, 또 반면에 내가 이제 조금 사고수도 조심해야 되고 또 금전을 굉장히 내가 조심해야 되는 띠도 토끼띠야.
음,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특히나 토끼띠 분들은 정말 반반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26년도 병오년에는 우리 토끼띠들이 중간이 없어요.
네.
음, 완전히 어, 도 아니면 모.
아, 또 풀리거나,
이렇게 네, 확 풀리는 사람, 그리고 좀 많이 아프거나 뭐 사고수가 있거나 이런 분들 확실하게 이렇게 논아지는 게 우리 토끼띠라고 보면 돼요.
네. 음. 그럼 좀 풀리는 쪽부터 봤을 때 좀 사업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좀 어떤 게 풀리게 되는 걸까요?
음, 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크게 걱정할 게 없고, 뭐, 사업하시는 데는, 문이 많이 열리는 걸로 봐야 되고, 그리고 실속이, 굉장히 실속을 챙길 수 있는 해가 될 수가 있다.
음. 예.
아, 그리고 직장으로 있는 분은, 어렵게 어렵게라도 꼭 내가 승진해, 내가 타이틀을 지을 수가 있는 해가 우리 토끼띠예요.
아. 예. 음. 어떻게 보면 정말 풀리면은 그런 쪽으로 확 풀리고 그래서 좀 이분들은 사업이라든지 장사 그리고 좀 직장인분들은 좀 승진, 합격 이쪽을 좀 기대해봐도 좋은 건가요?
네. 음, 음, 네. 음, 음.
오. 그럼 또 선생님께서 월생으로도 뽑아주시잖아요.
네.
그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타고난 월생이 있다면은 몇 월생이 있을까요?
음, 우리 토끼띠들이 이제 2월생, 6월생들이 무척 고생을 많이 해.
예, 예.
2월생하고 6월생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또 토끼래도 또 10월생들은 그래도 좀 잘 살아요. 뭐 내가 부모한테 받은 재산이 있다던가 아니면 뭐 결혼을 잘한다던가 뭐 배우자 덕으로 잘 된다던가 이렇게 해서 잘 좋은 그 띠들은 또 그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더라고.
음.
어.
오. 정말 이게 또 사주마다 근데 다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개인차는 다 있죠. 어.
그렇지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이제 좀 보셨을 때 이런 분들 그리고 이분들은 정말 반반이라고 해주신 것처럼 좀 건강 쪽으로 그럼 특히 내년에는 더 조심해야 되는 건가요?
음, 음. 지금 토끼띠들이 내년에 좋은 분들은 확 대박으로 잘 터지고 잘 되고 뭐 연인으로도 애정으로도 이제 좋고 어, 사업 승진 이쪽도 다 좋은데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먼 길을 가는 걸 조심해야 돼.
예.
특히 해외여행, 외국 가는 거.
해외여행. 예, 예.
특히 차보다도 비행기를 더 조심해야 된다, 이분들은. 그래서 멀리 가는 거를 토끼띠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런 또 사고수가 내년에 들어오니까 특히나 조심하라고 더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꼭 비행기를 떠나서 외국에 나가서도 사고수가 있어.
네.
그러니까 멀리 가는 거는 되도록 자제를 하셔야 돼요.
아.
그래도 2026년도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5, 6월까지는 그래도 조심을 하셔야지.
예, 예.
음,
음. 이게 정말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만 아무래도 사고수가 이렇게 들어오고 하는 해다 보니까 일러주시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음. 그럼 또 이런 것도 월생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분들은 특히나 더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몇 월생이 있을까요?
음. 2월생, 2월생하고 6월생.
음. 음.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면 1월생도 조심해야 돼. 음, 음.
아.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게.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거는 이제 오시면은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영상을 보신 분들도 어, 이게 꼭 터지고 나서 오셔.
아이고.
그때 봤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그랬어요.
네.
라고 어, 그렇게 연락을 주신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가장 좋은 건 이렇게 선생님께서 일러주셨을 때 먼저 와서 한번 물어보고 막아갈 거 막아가고 피해갈 거 피해가면은 다치고 오는 것보다 다치기 전에 오는 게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럼. 음. 그러니까 복이 있는 사람들은 미리 대비를 할 수 있게 준비를 하죠. 그래서 이게 이걸 봤는데 좀 마음에 걸렸어요.
음. 네.
라던가 그러면 저 뭐, 뭐 엑살풀이라도 좀 해주세요. 아니면 홍수맥이라도 해주세요. 뭐 이런 분들이 있어.
음.
어,
그리고 왜냐면 또 연말에 또 선생님께서 뭐 삼재풀이라든지 이런 홍수막이 또 행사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좀 이럴 때 이런 것들도 맞고 가고 나면은 좀 내년을 좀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건가요?
음. 당연히 대비를 하고 또 안 좋은 액운 풀어버리고 또 복은 확 받아들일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몰라서 못 찾아 먹는 것도 다 찾아 먹게 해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토끼띠 지금 시청을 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선생님에게 뭐 문의해 주시면은 자세하게 알 수 있다 보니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끝으로 우리 다가오는 2026년 그래도 토끼띠 분들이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음. 토끼띠들은 굉장히 영특해요. 영특하고 육감 직감이 뛰어나고 촉이 아주 좋은 게 우리 토끼띠야. 그래서 제일 조심할 거는 일러주는 거, 선몽을 주시거나 미리 일러주는 거를 놓치지 마세요.
예, 예.
그냥 그거를 무시하고 넘어갔다가는 어, 꼭 그래서 낭패를 보니까 그런 거를 놓치지 말고 이게 뭔가 하고 해석이 안 되면은 뭐 이렇게 문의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그 풀이를 잘해서 답을 찾아가고 그래서 옳은 길로 들어섰으면 좋겠어요.
어.
네.
아, 그럼 좀 토끼띠 분들은 이렇게 꿈이라든지 이런 걸로 먼저 조금 이런 징조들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거예요?
음. 네. 그 센서가 조금 뛰어나 있어, 감각이.
어.
음, 음. 그게 토끼띠의 특징이에요. 음,
그럼 좀 이런 신가물들도 많이 있겠네요.
엄청 많죠. 저 제일 으뜸으로 봐요. 어, 네네.
어, 토끼띠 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